통합진보당 김미희 원내 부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처럼 복지 사각지대 문제가 여전하고 지역 간 재정 상황에 따라서 복지 수준의 차이가 커서 양극화 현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서울 송파구에서 세 모녀가 생활고 때문에 목숨을 끊었습니다. 또한 함께 살지도 않고 연락조차 되지 않는 아들, 딸이 서류상 발견되었다고 부양 의무자라며 수급자에서 탈락되자 자살하는 사건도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부양 의무자나 급여 변경 사유를 발견하면 실제 사는 형편을 조사해보지도 않고 먼저 급여를 중지한 뒤에 당사자에게 이의제기 증빙 자료를 제출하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이명박 박근혜 정부를 거쳐 육십이만 명이 수급자에서 탈락했습니다. 복지를 확대하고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것은 말뿐이고 실제로는 빈곤층을 사회 안전망 밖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제도가 잘못되어 있으므로 특별조사나 홍보로는 세모녀의 비극이나 빈곤층의 자살을 막을 수 없습니다. 통합진보당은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수급자 선정 기준을 최저생계비 백이십 퍼센트까지 확대하는 기초생활보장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최소 백팔십오만 명이 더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삼 플러스 일 정책, 즉 물, 전기, 가스 같은 필수 공공재와 주거비를 빈곤층에게 무상 제공하는 정책을 제안합니다. 소득에 비해 감당하기 힘든 물, 전기, 가스 요금, 그리고 전월세에 대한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비-, 잇따르는 빈곤층의 죽음을 막을 수 없습니다. 물, 전기, 가스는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필수품입니다. 민생 필수 공공재로서 기본권을 보장해야 합니다. 월세를 내지 못하는 빈곤층에 대해서는 긴급복지제도를 통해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프랑스의 경우에는 물, 전기, 가스를 의료 서비스처럼 국민 생필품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생필품 특별요금을 도입하여 일정 소비량에 대한 특별 할인요금을 적용하고 전기의 경우 단전 시에도 무조건 삼 킬로와트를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국가, 에너지 공급업체, 지자체가 사회연대기금을 조성해서 빈곤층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의료급여 체계에는 의료급여 일 종, 이 종이 있습니다. 누구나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물, 전기, 가스 또한 누구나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천십이 년 겨울 전기요금 십오만 원을 내지 못해 촛불을 켜고 생활하다가 화재로 목숨을 잃은 할머니와 손자의 안타까운 죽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비난이 들끓자 한전은 주택용 전기에 대해 단전 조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이것은 근본 대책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 국민들은 물, 전기, 가스는 민생 필수 공공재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그에 걸맞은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계속되는 비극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통합진보당은 정부와 정치권에게 물, 전기, 가스, 주거 보장을 위한 끝장 토론을 제안합니다. 네, 박근혜 정부가 선전하는 맞춤형 개별급여 체계는 기초생활수급자에게 통합으로 지원되던 급여를 쪼개서 선정 기준만 달리해서 대상자 숫자만 늘리는 것일 뿐입니다. 정부 계획대로 추진한다 해도 현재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수급받지 못하는 빈곤층 중 구제되는 사람은 겨우 육 퍼센트뿐입니다. 개별급여는 행정 절차가 훨씬 복잡합니다. 기존 수급자 선정이나 급여 지급 절차가 하나이던 것이 개별급여 수만큼 늘어나게 됩니다. 수급 대상자들도 수급 신청하는 과정이 그만큼 늘어나고 복잡해질 것입니다. 복지 사각지대는 현재 부양의무자 기준, 낮은 최저생계비 기준, 그리고 장애 등급제 때문에 생겼습니다. 말만 그럴싸한 개별급여가 아니라 수급자보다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각지대를 실제로 대폭 줄이는 정책, 즉 통합진보당이 대표 발의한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최저생계비 기준 확대, 그리고 장애 등급제 폐지로 해결해야 합니다. 오늘 당장이라도 긴급복지지원제도 대상자 기준을 확대하고 지원 기간을 늘려야 합니다. 모든 노인에게 이십만 원을, 이 구호 많이 들어보셨죠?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을 우롱한 가짜 기초연금 공약입니다. 저는 오이시디 국가의 대통령께서 최저 생계비도 되지 않는 이십만 원을 모든 어르신들에게 드리지 않겠다며 이런저런 핑계와 거짓을 이야기하는 모습이 참 부끄럽습니다. 현재 전체 노인 오십 퍼센트인 삼백만 명이 빈곤층인데 이 노인분들에게 이십만 원씩 드린다 하더라도 고작 육십사만 명만이 빈곤을 탈출하게 됩니다. 나머지 이백삼십육만 명의 노인들은 여전히 빈곤에 머물러야 합니다. 현 시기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빈곤율 일 위입니다. 통합진보당은 기초연금 이십만 원 논쟁에서 벗어나서 최소한 일 인당 최저생계비 수준인 월 오십칠만 원을 보장하는 법안과 주거, 의료, 노인복지 서비스에 이르는 안정적 노후 생활을 보장하는 종합적인 정책 도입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개인 형편에 맞는 급여를 제공하고 부양의무제를 폐지하며 재활치료, 가사서비스 등 품위 있는 노후생활 유지를 위한 지원을 급여에 포함하고 이러한 노후생활보장특별법을 통합진보당이 곧 발의할 것입니다. 지금보다 구조 원의 추가 재정만 확보하면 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국민연금과 노후생활보장 지원의 총 재정 부담을 지디피 비율로 볼 때 오이시디 이십팔 개국 평균에 비해서 이 퍼센트나 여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재정 능력으로 충분하다는 말입니다. 우리 국민은 누구나 행복한 노후를 꿈꿀 권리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대량 만성 노인 빈곤 상황을 극복하는 것을 국가의 최우선 과제로 선정하고 최선을 다하길 바랍니다. 작년에 진주의료원 폐업에 팔짱 끼고 있던 정부가 이제 와서 의료 취약자를 위하겠다면서 이틀 전인 이십오일 국무회의에서 원격의료 허용 법안을 처리하고 국회로 보냈습니다. 작년 한 해 진주의료원 강제 폐업 사태로 우리나라 공공의료의 바닥이 보였습니다. 전국 삼십사 개 지방의료원 중 하나인 백삼 년 전통의 진주의료원의 폐업 이유는 적자였습니다. 공공재인 의료 서비스를 국민 누구나 아프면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의료를 사업수단으로 보는 왜곡된 시각이 진주의료원을 사라지게 했습니다. 의료 민영화로 달려가는 정부의 모순된 행동의 희생자는 국민일 뿐입니다. 정부에서 원격 의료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대상은 장기간 진료가 필요한 고혈압, 당뇨병 등 만성질환자와 섬 벽지 거주자, 거동이 어려운 노인, 장애인 등입니다. 이들에게는 농어촌 지역 보건소에 의사, 간호사를 충분히 배치해서 찾아가는 진료, 찾아가는 간호를 한다면 이러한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런 해결책을 놔두고도 원격 의료를 도입하겠다고 합니다. 원격 의료를 하려면 기본적인 장비가 필요합니다. 막대한 장비값이 들어가겠죠. 이런 장비와 의료기기는 재벌 대기업이 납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즉, 박근혜 정권이 투자 활성화라는 말로 포장하여 재벌 기업의 의료기기 판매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원격 의료를 일 차 의료기관인 동네 의원만 하도록 제한한다고 하지만 의료기관의 인수합병이 가능해지면 거대 병원이 동네 의원을 사들이게 되고 지방 중소형 의료기관들이 문을 닫게 됩니다. 결국, 결국 대면 진료가 절실한 환자들의 의료 접근성은 악화되는 것입니다. 또한 의료법인 경영난을 해선하기, 개선하기 위해 영리 자회사 설립을 허용하겠다고 합니다. 병원의 폐업률이 증가하는 이유는 주요 도시에 무분별하게 병상이 증축되었지만 환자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이런 의료 민영화 정책은 기업에서 병원을 하나의 계열사로 운영하게 허용하는 것입니다. 제품은 의료 서비스, 소비자는 환자입니다. 환자가 돈으로 보이는 현상은 당연히 일어납니다. 의료 민영화의 본질은 투자 활성화라는 탈을 쓰고 국민의 건강을 돈벌이로 삼는 투기 자본과 재벌의 배 불리기가 본질입니다. 당연히 의료비는 상승될 것이고 아파도 돈 때문에 병원에 가지 못하는 재앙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나라 의료 전달 체계는 붕괴될 것입니다. 그래서 통합진보당을 비롯한 야당, 보건의료 단체, 시민단체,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격렬하게 저항하고 있습니다. 강은희 의원께서는 지금 국가가 지방의료원 운영비를 한 푼도 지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바로 국가가 지방의료원 운영비를 지원하자는 법안을 제가 대표 발의했고요. 아직 그 법은 통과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수도권 대형병원, 그중에서도 서울대병원을 비롯한 빅파이브, 다섯 개의 병원에 전국의 경증, 중증 환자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보건소는 예방접종 받을 때 가는 곳, 동네 병원은 감기 걸릴 때 가는 곳, 조금이라도 더 아프면 바로 대형병원으로 가는 것을 생각하실 것입니다. 이는 분명 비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됐습니까? 치료 중심의 보장성 강화라는 미명하에 대형병원에게 규제 없는 보상을 해줬고 부대 사업과 병상 늘리는 것을 정부가 앞장서서 도와줬기 때문입니다. 그러는 동안에 지방의료원은 지원을 받지 못해서 적자에 허덕이고 일하는 노동자들의 월급도 못 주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설도 낙후되어 갔습니다. 지방의료원이 저렴한 비용에 좋은 의료진, 좋은 시설이 되도록 국가는 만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보건소, 동네 병원, 의원을 찾아 일 차 진료를 받고 해결이 안 될 경우에 이 차, 그리고 대형병원으로 가는 단계적인 진료 시스템 강화가 필요합니다. 안 그래도 쏠림 현상이 심한데 의료 민영화가 된다면 재벌병원, 거대 병원만 잘 될 것이기 때문에, 때문에 우리는 반대하는 것입니다. 비정상적인 의료 시스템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공공의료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공공의료가 활성화되면 국가의 책임이 늘고 개인 부담은 줄어들어서 돈 걱정으로 아픈 몸을 방치하는 일은 없어질 것입니다.
네. 네. 발언 시간 다 됐습니다.